고객님 안녕하세요. 유난히도 길고 지루하던 장마가 많은 재산피해와 인명피해를 남기고 이젠 가을이 오나 했더니 겨울로 넘어가 다음 주부터는 쌀쌀한 초겨울의 날씨가 된다고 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전일승 공인중개사가 오늘은 농막지와 쉼터 그리고 전원주택지로 안성맞춤인 토지를 급매로 진행하면서 먼저 사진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오늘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마을길과 접하고 있으면서 사각형 형태로 이루어진 토지입니다. 토질도 좋은 농지로서 지금 한창 마늘을 식재하고 계십니다. 오늘 급매로 진행하는 농막과 쉼터 그리고 전원주택지용 토지는 서산 시내와도 가까운 서산시 부석면 가사리 생산관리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목은 전으로 토지면적은 2017제곱미터 610평이며 마을 도로와 접하고 있습니다. 동남향을 향하고 있으며 3.3제곱미터 평당 10만원입니다. 그리고 지하수 관정이 있으며 서산 태안의 중간지점에 위치하고 있는 인평저수지와 4차선 도로가 약 1.5km 지점에 지나가는 접근성도 양호한 토지입니다. 본 토지 옆에는 개울물이 흐르고 있으며 조용하고 한적한 전형적인 농촌마을에 위치한 오늘의 토지 총 매매가는 6,100만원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오늘의 토지에는 지하수 관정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멀리까지 막힘이 없는 오늘의 토지는 마을길과 접하고 있는 동남향을 향하고 있는 채광이 좋은 토지입니다. 도로에서부터 길게 직사각형 형태를 띄우고 있는 오늘의 토지의 모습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본 토지 옆에는 개울물이 흐르고 있는 토질도 좋은 토지입니다. 자, 오늘의 토지에 농막이나 쉼터 그리고 전원주택지를 건축을 하시고 농지원부를 발급받아서 정부에서 지원하는 농어민 지원을 받으시면서 생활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위에는 멀리까지 막힘이 없는 아름다운 조망을 보여주고 있으며 접근성도 양호한 토지입니다. 전형적인 농촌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접근성이 양호하면서 지하수 관정이 설치가 되어 있는 오늘의 토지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